안녕하세요. 해외에서 감동적인 사연을 들려드리는 김지은입니다. 오늘은 과연 어떤 사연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을까요? 사연을 듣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정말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영하 삼십 도의 극한 추위 속에서 한국인 며느리가 설치한 온돌 하나로 러시아 가족의 삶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한국 며느리는 절대 안 된다던 러시아 장인어른과 장모님이 온돌을 경험한 후 한국에 이런 기술이 있었다니 하며 미쳐 날뛰게 되었습니다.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안드레이 페트로프입니다. 러시아 시베리아 이르쿠츠크에서 대학 교수로 일하고 있습니다. 제 아들 니콜라이가 한국인 여성과 결혼하게 되었을 때 저와 제 아내 올가는 크게 반대했습니다. 우리는 한국에 대해 거의 아는 것이 없었습니다. 그저 아시아의 작은 나라, 북한과 붙어있는 나라 정도로만 알고 있었죠. 아들이 대학원 교환학생으로 서울에 갔다가 한국인 여학생 김지연을 만나 사랑에 빠졌다고 했을 때 저희 부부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니콜라이, 생각해봐. 우리와 문화도 다르고 언어도 다른 사람과 어떻게 평생을 함께할 수 있겠니? 러시아 여자들도 많은데. 제 아내 올가가 말했습니다. 저 역시 아들의 결정에 회의적이었습니다. 한국 여자들은 러시아의 추위를 견딜 수 없을 거야. 우리는 영하 삼십 도에서도 살아가는 사람들이라고. 그런 환경에서 어떻게 적응할 수 있겠니? 하지만 아들은 굽히지 않았습니다. 그는 지연이 얼마나 똑똑하고 성실하며 다정한 사람인지 설명했습니다. 그녀는 서울대학교에서 건축공학을 전공했고 한국의 전통과 현대 기술을 접목한 친환경 건축에 관심이 많다고 했습니다. 결국 우리는 마지못해 결혼을 승낙했지만 내심으로는 이 결혼이 오래가지 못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구월 니콜라이와 지연의 결혼식이 서울에서 열렸습니다. 저희 부부는 처음으로 한국을 방문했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한국의 발전상을 보고 놀랐습니다. 깨끗한 거리, 첨단 기술, 효율적인 대중교통. 제가 상상했던 아시아 국가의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그것만으로는 제 마음을 완전히 열기에 부족했습니다. 결혼식 후 젊은 부부는 러시아로 돌아와 이르쿠츠크 근교에 있는 작은 집에서 살기로 했습니다. 지연은 러시아어를 배우기 시작했고 노력하는 모습이 보였지만 여전히 제 마음속에는 의심이 남아 있었습니다. 과연 이 한국 며느리가 러시아의 혹독한 겨울을 견딜 수 있을까? 저는 아내에게 자주 이런 걱정을 털어놓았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가을, 시베리아에 예년보다 일찍 추위가 찾아왔습니다. 시월 중순인데도 기온이 영하 십오 도까지 내려갔습니다. 러시아 사람들에게는 익숙한 날씨였지만 지연에게는 큰 시련이었습니다. 그녀는 두꺼운 옷을 여러 겹 껴입고 다녔지만 계속 떨고 있었습니다. 우리 집을 방문할 때마다 그녀의 얼굴이 창백해 보였습니다. 십일월 초 러시아 전역에 에너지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천연가스 공급에 문제가 생겨 난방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기 시작했습니다. 이르쿠츠크처럼 추운 지역에서는 재앙과 같은 상황이었습니다. 특히 니콜라이와 지연이 사는 집은 오래된 건물이라 더욱 심각했습니다. 집 안 온도가 십 도 이하로 내려가기 시작했고 지역 정부는 난방 시스템이 복구될 때까지 최소 이 주가 걸릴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아버지, 어머니, 우리 집에서 지내는 게 어떨까요? 당분간 함께 지내면 서로 의지가 될 것 같아요. 니콜라이가 제안했습니다. 우리 집은 비교적 새 건물이었고 개인 난방 시스템이 있어 상황이 조금 나았기 때문입니다. 저희는 동의했고 젊은 부부는 임시로 우리 집에 머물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며칠 후 우리 집의 난방 시스템마저 고장났습니다. 수리 기사를 불렀지만 부품 부족으로 수리가 불가능하다는 답변을 받았습니다. 집 안 온도는 급격히 떨어졌고 우리 가족은 두꺼운 이불을 덮고 전기 히터 앞에 모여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전기 요금은 폭등했지만 그마저도 전력 공급이 불안정해 자주 끊겼습니다. 이러다가 우리 모두 동상에 걸리겠어. 제 아내 올가가 한숨을 쉬었습니다. 저는 속으로 한국 며느리가 이런 상황을 어떻게 견디나 하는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지연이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습니다. 아버님, 어머님, 제가 한 가지 제안을 드려도 될까요? 우리는 궁금한 눈빛으로 그녀를 바라보았습니다. 한국에는 온돌이라는 전통 난방 시스템이 있어요. 바닥 아래에 연기가 지나가는 통로를 만들어 방 전체를 따뜻하게 하는 방식이에요. 러시아의 전통 난방인 페치카와 비슷하지만 열효율이 더 좋아요. 저는 회의적인 표정을 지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당장 한국식 난방을 어떻게 설치한다는 거지? 지연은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제가 대학에서 배운 지식과 현대적인 방법을 응용해서 임시 온돌 시스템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완벽하진 않겠지만 지금보다는 훨씬 나을 거예요. 니콜라이가 아내를 지지했습니다. 지연이 정말 뛰어난 건축공학도예요. 한번 기회를 줘 보세요. 저는 반신반의했지만 상황이 절박했기에 동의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 한번 해보자. 하지만 집이 망가지면 안 된다. 다음 날 아침, 지연은 니콜라이와 함께 건축자재 상점에 갔습니다. 그들이 돌아왔을 때 트럭 가득 자재들을 싣고 왔습니다. 구리 파이프, 단열재, 열전도성 타일, 전기 히터 요소, 그리고 여러 도구들. 저는 의아했습니다. 이게 다 뭐지? 정말 이걸로 뭔가를 만들 수 있는 거니? 지연은 자신감 있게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네, 아버님. 제가 한국의 온돌 원리와 현대 기술을 접목한 시스템을 설계했어요. 이틀 정도 시간을 주시면 완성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반신반의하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솔직히 기대보다는 우려가 컸습니다. 이 한국 여자가 정말 우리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 그날부터 지연의 변신은 놀라웠습니다. 평소 조용하고 수줍음이 많던 그녀가 갑자기 자신감 넘치는 엔지니어로 변했습니다. 니콜라이의 도움을 받아 거실 바닥에 일부 타일을 드러내고 그 아래에 구리 파이프를 설치하기 시작했습니다. 파이프는 특별한 패턴으로 배치되었는데 지연이 설명하길 열의 효율적인 분배를 위한 것이라고 했습니다. 전통적인 온돌은 아궁이에서 불을 때 연기와 열이 지나가는 길을 만드는 방식이에요. 하지만 우리는 현대식으로 개량해서 물을 데워 순환시키는 방식을 사용할 거예요. 저는 계속해서 의구심을 품었습니다. 그런데 전기가 불안정한데 어떻게 작동시킬 거지? 지연은 준비된 답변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 점도 생각했어요. 우리는 태양열 패널과 축전지를 이용해서 안정적인 전력을 공급할 거예요. 그리고 시스템이 한번 가열되면 단열재 덕분에 오랫동안 열이 유지될 거예요. 작업은 이틀 내내 계속되었습니다. 지연은 거의 쉬지 않고 일했습니다. 때로는 니콜라이에게 가르치기도 하고 때로는 혼자서 복잡한 배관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저는 이런 모습을 보면서 점점 그녀에 대한 생각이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한국 여성에 대한 제 편견은 천천히 무너지고 있었습니다. 작업 둘째 날 저녁, 지연이 마침내 일어서서 땀을 닦았습니다. 완성됐어요. 이제 시스템을 가동해 볼게요. 우리 가족은 모두 긴장된 표정으로 지켜보았습니다. 지연이 태양열 패널과 연결된 컨트롤 패널을 조작하자 시스템이 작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아무 변화가 없어 보였지만 약 삼십 분 후, 아, 바닥이 따뜻해지고 있어. 올가가 놀라서 외쳤습니다. 정말이지. 거실 바닥에서 따뜻한 기운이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그것도 아주 점진적이고 은은하게요. 히터에서 나오는 뜨거운 바람과는 전혀 다른 몸 전체를 감싸는 듯한 따뜻함이었습니다. 한 시간도 채 지나지 않아 거실 온도는 십 도에서 이십이 도로 올라갔습니다. 우리 모두 두꺼운 옷을 벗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밤이 되어도 온도가 유지되었습니다. 놀라운 것은 전기가 잠시 끊겼을 때도 바닥의 온기가 계속 유지되었다는 점이었습니다. 저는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지연에게 물었습니다. 이게 정말 한국의 기술이란 말이니? 지연은 겸손하게 미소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네, 한국의 온돌은 이천 년 넘는 역사를 가진 전통 난방 시스템이에요. 사실 온돌은 단순히 난방 시스템이 아니라 한국인의 생활 방식과 깊이 연결되어 있어요. 바닥에 앉고, 바닥에서 식사하고, 바닥에서 잠을 자는 문화가 온돌과 함께 발전했죠. 니콜라이가 덧붙였습니다. 그래서 한국 사람들이 집에서 신발을 벗는 거야. 온돌 바닥을 직접 느끼기 위해서지. 다음 날 아침, 저는 일찍 일어났습니다. 놀랍게도 집 안은 여전히 따뜻했습니다. 바닥에 발을 대자 기분 좋은, 너무 뜨겁지도 않고 너무 차갑지도 않은 온기가 느껴졌습니다. 제 아내 올가도 일어나 거실로 나왔습니다. 안드레이, 이건 정말 놀라워요. 난생 처음 겨울에 이렇게 편안하게 잤어요. 보통 겨울에는 히터 때문에 공기가 건조해서 목이 아프고 피부가 갈라지곤 했는데 오늘은 그런 문제가 전혀 없어요. 저도 같은 생각이었습니다. 평소 겨울이면 관절이 아프곤 했는데 오늘 아침은 유난히 몸이 가벼웠습니다. 그때 지연이 주방에서 나왔습니다. 아버님, 어머님, 잘 주무셨어요? 온돌은 어떠셨나요? 올가가 반가운 얼굴로 대답했습니다. 지연, 정말 놀라워. 이렇게 편안한 난방은 처음이야. 어떻게 이런 걸 만들 수 있었니? 지연은 미소를 지으며 설명했습니다. 사실 온돌의 원리는 간단해요. 열이 바닥 전체에 골고루 퍼지도록 설계하고 그 열이 오래 유지되도록 단열재를 사용하는 거예요. 전통 온돌은 아궁이에서 불을 떼서 만들지만 우리가 만든 건 현대식 온수 온돌이에요. 이야기를 나누고 있을 때 초인종 소리가 들렸습니다. 이웃들이었습니다. 그들도 난방 문제로 고통받고 있었습니다. 안드레이, 당신 집만 유일하게 연기가 나오고 있어서 무슨 일인지 보러 왔어요. 어떻게 난방을 해결한 거예요? 이웃 마리나가 물었습니다. 저는 자랑스럽게 대답했습니다. 우리 며느리가 한국의 전통 난방 시스템을 설치했어요. 온돌이라고 하는데 정말 대단해요. 이웃들은 믿기지 않는다는 표정이었습니다. 지연이 앞으로 나와 시스템을 설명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당황하는 모습이었지만 기술적인 이야기를 하기 시작하자 자신감이 넘쳤습니다. 그날 오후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이웃집 세르게이가 찾아와 지연에게 부탁했습니다. 우리 집에도 이 온돌이라는 것을 설치해 줄 수 있을까요? 비용은 얼마든지 지불할게요. 지연은 잠시 생각하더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할 수 있어요. 하지만 혼자서는 어려울 것 같아요. 도움이 필요해요. 니콜라이가 바로 나섰습니다. 내가 도울게. 이미 어제 많이 배웠어. 놀랍게도 저도 모르게 입을 열었습니다. 나도 도울 수 있어. 내가 물리학 교수니까 열역학에 대해 알고 있지. 지연의 얼굴에 밝은 미소가 번졌습니다. 그날부터 우리는 온돌 프로젝트를 시작했습니다. 지연의 지도 아래 우리는 이웃집 세르게이의 집에 온돌을 설치했습니다. 작업은 이틀이 걸렸지만 결과는 마찬가지로 훌륭했습니다. 세르게이의 집도 따뜻해졌고 그는 너무 기뻐했습니다. 소문은 빠르게 퍼졌습니다. 며칠 사이에 우리 아파트 단지에 여러 주민들이 찾아와 온돌 설치를 부탁했습니다. 지연은 모든 사람을 도울 수는 없었지만 대신 세미나를 열어 온돌의 원리와 설치 방법을 가르쳐 주기로 했습니다. 지역 문화센터에서 열린 세미나에는 쉰 명이 넘는 사람들이 참석했습니다. 지연은 처음에는 긴장했지만 러시아어와 영어를 섞어가며 열정적으로 설명했습니다. 니콜라이가 통역을 도왔고 저는 과학적인 부분을 보충 설명했습니다. 온돌은 단순한 난방 시스템이 아니에요. 한국인의 지혜와 자연과 조화롭게 살아가는 철학이 담겨 있어요. 최소한의 연료로 최대한의 효과를 내는 것. 그것이 온돌의 핵심이죠. 세미나 참석자들은 깊은 인상을 받았습니다. 질문이 끊이지 않았고 많은 사람들이 직접 온돌을 설치해보겠다고 했습니다. 지연은 워크숍을 추가로 열어 실제 시공 방법을 자세히 가르쳤습니다. 그런데 뜻밖의 일이 벌어졌습니다. 지역 신문 기자가 세미나에 참석했다가 이 이야기를 기사로 작성한 것입니다. 한국 온돌, 이르쿠츠크의 난방 위기를 해결하다라는 제목의 기사가 실렸고 지역 티비 방송에서도 우리 집을 찾아와 취재를 했습니다. 김지연 씨, 어떻게 이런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생각해내셨나요? 기자가 질문했습니다. 지연은 겸손하게 대답했습니다. 이건 제 아이디어가 아니에요. 이천 년 동안 한국인들이 발전시켜온 지혜예요. 저는 그저 현대 기술과 접목시켜 이곳 상황에 맞게 적용했을 뿐이에요. 방송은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이르쿠츠크 시장이 직접 우리 집을 방문했고 지연에게 자문을 구했습니다. 시의 공공시설에도 이 시스템을 적용할 수 있을까요? 특히 학교와 병원이 시급합니다. 지연은 생각에 잠겼다가 대답했습니다. 가능합니다. 하지만 대규모 시설에는 더 복잡한 설계가 필요해요. 제가 계획을 세워볼게요. 그날 밤, 지연은 밤늦게까지 도면을 그리고 계산을 했습니다. 저는 옆에서 그녀를 도왔습니다. 물리학 교수로서의 제 지식이 마침내 실용적인 곳에 쓰이는 것 같아 기뻤습니다. 아버님, 이 부분에서 열손실 계산이 맞나요? 지연이 물었습니다. 저는 그녀의 계산을 확인했습니다. 완벽해. 너의 엔지니어링 지식이 정말 놀랍구나. 며칠 후 지연의 설계를 바탕으로 시립병원의 온돌 시스템 설치가 시작되었습니다. 지연은 현장 감독으로 참여했고 니콜라이와 저도 함께 했습니다. 시공 과정은 순탄치 않았습니다. 기존 건물 구조에 맞추는 것이 어려웠고 러시아의 규제와 표준에 맞춰야 했습니다. 그러나 지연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문제가 발생할 때마다 창의적인 해결책을 찾아냈습니다. 때로는 밤을 새워가며 설계를 수정했고 때로는 직접 작업자들에게 시공 방법을 가르쳤습니다. 지연, 너무 무리하지 마. 건강이 우선이야. 제가 걱정했습니다. 지연은 미소 지었습니다. 괜찮아요, 아버님. 이 일이 정말 즐거워요. 제가 배운 것을 실제로 적용해서 사람들을 돕는 것이 제 꿈이었거든요. 마침내 시립병원의 온돌 시스템이 완성되었습니다. 가동 첫날 병원 직원들과 환자들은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특히 오래된 관절염으로 고생하던 노인 환자들은 온돌 바닥의 따뜻함에 눈물을 흘렸습니다. 육십 년 넘게 이르쿠츠크에 살았지만 이렇게 편안한 따뜻함은 처음이에요. 한 할머니가 지연의 손을 꼭 잡으며 말했습니다. 병원장은 공식적으로 지연에게 감사패를 수여했습니다. 김지연 씨의 혁신 덕분에 우리 병원은 에너지를 사십 퍼센트 절약하면서도 더 쾌적한 환경을 제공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우리 지역 의료 시스템의 혁명입니다. 이 성공에 고무된 시장은 지연에게 더 큰 프로젝트를 제안했습니다. 도시 전체의 공공 건물에 온돌 시스템을 도입하는 계획이었습니다. 지연은 기쁘게 수락했고 공식적으로 시의 에너지 효율성 자문위원으로 임명되었습니다. 니콜라이는 아내를 자랑스럽게 바라보았습니다. 내가 말했잖아. 지연이 정말 대단하다고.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제 마음속에 있던 편견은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이제 저는 지연을 단순히 한국인 며느리가 아닌 뛰어난 엔지니어이자 우리 가족의 소중한 일원으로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그날 저녁, 우리 가족은 집에서 작은 축하 모임을 가졌습니다. 올가는 러시아 전통 음식을 준비했고 지연은 한국 음식인 불고기를 만들었습니다. 식탁에 둘러앉아 와인을 마시며 대화를 나누는데 문득 제가 말했습니다. 지연, 정말 미안하구나. 처음에 너를 환영하지 않았던 것, 내 능력을 의심했던 것, 모두 내 편견 때문이었어. 지연은 따뜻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아니에요, 아버님. 이해해요. 저도 처음에는 러시아 문화에 적응하기 어려웠으니까요. 하지만 지금은 이곳이 제 두 번째 고향처럼 느껴져요. 올가가 지연의 손을 잡았습니다. 우리도 너를 진심으로 가족으로 받아들여. 내가 우리 가족의 일원이 되어 정말 기쁘구나. 니콜라이는 자랑스러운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제가 항상 말했잖아요. 지연이 특별하다고요. 저는 생각에 잠겼습니다. 처음 지연을 만났을 때 저는 그저 아시아에서 온 작은 나라의 여자아이로만 봤습니다. 그녀의 능력, 지식, 인내심, 그리고 창의성을 전혀 보지 못했죠. 그런데 이제 저는 그녀가 얼마나 대단한 사람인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다음 날 예상치 못한 방문객이 찾아왔습니다. 이바노프 교수였습니다. 그는 저희 대학 동료이자 평생 라이벌이었죠. 그는 항상 제 아들이 외국인과 결혼한 것을 비판해왔습니다. 안드레이, 자네 며느리가 온 도시를 떠들썩하게 만들었다는군. 그 온돌이란 것에 대해 들었네. 한번 직접 확인하러 왔어. 이바노프의 태도는 여전히 냉소적이었습니다. 저는 그를 거실로 안내했습니다. 직접 바닥을 느껴보게. 이런 따뜻함은 경험해보지 않고는 이해할 수 없을 걸세. 이바노프는 의심스러운 표정으로 바닥에 손을 대보았습니다. 그의 표정이 서서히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놀라움, 그리고 감탄으로. 이건 정말 놀랍군. 열이 이렇게 고르게 분포되다니. 그리고 공기가 건조하지 않아. 자네 며느리가 이걸 만들었다고? 저는 자랑스럽게 대답했습니다. 그렇네. 지연이 한국의 전통 기술과 현대 공학을 접목시켰어. 그리고 나도 조금 도왔지. 그때 지연이 들어왔습니다. 이바노프 교수는 그녀에게 많은 질문을 했고, 지연은 자신감 있게 모든 질문에 답했습니다. 과학적 원리부터 시공 방법까지 그녀의 지식은 확실했습니다. 이바노프 교수는 떠나기 전에 말했습니다. 김씨, 정말 인상적입니다. 우리 대학에서 온돌에 대한 강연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학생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지연은 기꺼이 수락했고 다음 주에 대학에서 강연을 하게 되었습니다. 강연장은 학생들과 교수들로 가득 찼습니다. 지연은 처음에는 긴장했지만 곧 자신감을 찾고 열정적으로 강연을 이어갔습니다. 온돌은 단순한 난방 시스템이 아닙니다. 그것은 한국인의 자연과 조화롭게 살아가는 지혜와 철학이 담긴 생활 문화입니다. 최소한의 연료로 최대한의 효과를 내는 것. 그것이 온돌의 핵심입니다. 강연은 대성공이었습니다. 많은 학생들이 지연에게 질문했고 몇몇 교수들은 공동 연구를 제안했습니다. 이르쿠츠크 공과대학에서는 지연에게 객원 교수 자리를 제안했고 지연은 일주일에 한 번 온돌과 친환경 건축에 대한 강의를 하기로 했습니다. 시간이 흘러 봄이 찾아왔습니다. 이르쿠츠크의 에너지 위기는 해결되었지만 온돌의 인기는 계속되었습니다. 지연이 설계한 온돌 시스템은 기존 난방 시스템보다 에너지 효율이 삼천사십 퍼센트 높았고 사용자 만족도도 훨씬 높았습니다. 러시아 과학 아카데미에서는 지연의 업적을 인정하여 특별 연구 프로젝트 지원금을 제공했습니다. 프로젝트의 목표는 러시아의 극한 기후에 맞게 온돌 시스템을 최적화하고 대규모 건물에도 적용할 수 있는 표준화된 설계를 개발하는 것이었습니다. 오월의 어느 날 모스크바에서 놀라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러시아 에너지부 장관이 이르쿠츠크를 방문해 온돌 시스템을 직접 확인하고 싶다는 것이었습니다. 그것은 우리 모두에게 큰 놀라움이었습니다. 장관과 그의 일행이 도착한 날, 저는 너무 긴장한 나머지 넥타이를 세 번이나 다시 메었습니다. 지연은 놀랍게도 침착했습니다. 그녀는 완벽한 러시아어로 장관을 맞이했고 시스템에 대해 자세히 설명했습니다. 장관은 깊은 인상을 받은 듯했습니다. 김 씨, 당신의 혁신은 러시아의 에너지 정책에 새로운 관점을 제시했습니다. 우리는 북부 지역의 에너지 효율성 문제로 오랫동안 고민해왔는데 온돌이 그 해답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공식 미팅 후 장관은 우리 집에서의 저녁 식사에 초대되었습니다. 올가와 지연은 러시아 요리와 한국 요리를 준비했고 우리는 편안한 분위기에서 대화를 나눴습니다. 식사 중에 장관이 물었습니다. 김 씨, 한국과 러시아의 기술 교류 프로그램에 참여해 볼 생각이 있으신가요? 우리는 한국의 친환경 기술에 큰 관심이 있습니다. 지연은 잠시 생각하더니 대답했습니다. 영광입니다. 기쁘게 참여하겠습니다. 사실 저는 한국과 러시아가 서로의 장점을 배울 수 있다고 항상 생각해왔어요. 러시아의 기초 과학 지식과 한국의 응용 기술이 만나면 놀라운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을 거예요. 그날 밤, 저는 침대에 누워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이 년 전 아들이 한국인 여성과 결혼한다고 했을 때 저는 얼마나 반대했었나요? 그런데 지금 그 한국인 며느리는 우리 가족의 자랑이자 지역 사회의 영웅이 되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아침 식사를 하면서 지연에게 물었습니다. 지연, 솔직히 말해봐. 처음에 우리가 너를 차갑게 대했을 때 어땠니? 지연은 잠시 생각하더니 미소 지었습니다. 물론 힘들었어요. 하지만 저는 이해했어요. 아버님과 어머님이 아들을 위해 걱정하시는 거라고요. 그리고 제가 제 능력을 보여드릴 기회가 올 거라고 믿었어요. 올가가 지연의 손을 잡았습니다. 정말 감사해. 지연, 너는 우리 가족에게 큰 선물이야. 니콜라이는 자랑스러운 표정으로 아내를 바라보았습니다. 내가 항상 말했잖아요. 지연이 특별하다고. 저는 가슴이 뭉클해졌습니다. 지연, 내가 우리 가족이 된 것을 정말 감사하게 생각한다. 너는 단지 온돌을 가져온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의 차가운 벽을 녹였어. 지연의 눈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버님. 저에게는 가족이 가장 중요해요. 한국에서나 러시아에서나 가족의 따뜻함은 모든 추위를 이길 수 있어요. 그날 저녁, 우리는 정원에서 바베큐 파티를 열었습니다. 이웃들과 친구들이 모두 모였고 러시아 음악과 한국 음악이 번갈아 흘러나왔습니다. 사람들은 웃고 춤추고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저는 잠시 자리를 떠나 정원 가장자리에 서서 이 모든 광경을 바라보았습니다. 제 아들과 한국인 며느리, 그리고 우리 모두가 하나의 커뮤니티로 어우러져 있는 모습을. 그때였습니다. 제가 깨달은 것은 온돌이 단순히 바닥을 데우는 시스템이 아니라는 것이었습니다. 그것은 사람들을 하나로 모으고 마음의 벽을 허물고 서로 다른 문화를 이어주는 따뜻한 다리였습니다. 그렇게 시베리아의 추운 겨울은 한국의 온돌 덕분에 우리 모두에게 잊을 수 없는 따뜻한 기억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러시아 사람들은 한국 며느리라는 말을 들으면 존경과 부러움이 담긴 눈빛으로 반응합니다. 한국은 오늘도 누군가의 인생을, 어딘가의 문화를, 그리고 어떤 가족의 역사를 따뜻하게 바꾸고 있습니다.